다음 한자는 쌓을 적입니다. 그래, 강의를 들으니까 요 뒤에 있는 것이 꾸짖을 책인데 여기서는 앞에 벼화를 만나가지고 이제 책이 적으로 소리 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벼 같은 것을 수확해서 이렇게 쌓아 놓았다 해서 그래서 이제 쌓을 적이 되었답니다. 또는 모아 놨다고 해서 그래 모을 적도 되고. 자, 그러면은 쌓을 적 들어가는 낱말 뭘까요? 그래, 보통 눈 같은 게 오면 이제 눈이 얼마만큼 쌓여 있느냐 그 양을 그래 적설량 하겠습니다. 쌓을 적, 그 다음에 눈설, 그 다음에 헤아릴 량 해서 그래 적설량이 얼마다 이렇게 쓰겠습니다. 또는 이제 퇴적되어 있다. 그래 사흘 퇴 써서 이제 그 퇴적이다 이렇게 되겠습니다. 그런데 사흘 퇴는 보통 퇴비에도 들어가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사흘 적이 들어가는 것은 이제 뭐 보통 이제 은행에 돈을 적금하다 할 때도 들어가겠습니다. 또는 이제 일이 막 산더미 같이 쌓여져 있다 할 때는 그래 일이 산적해 있다 하겠습니다. 산적해 있다. 산적해 있다. 그 다음에 또 이제 누적 얼마다 갈 때 그래 여러 루 또는 포개루 해서 그래 이제 포개져서 쌓여 있다. 그래 누적 얼마다 갈 때 피로가 누적되었다 해도 되고. 자, 그 다음에 또 이제 사자성의 또는 참 그래 이제 뭐랄까 뭐 수레라든지 뭐 차라든지 선박 같은데 실으면은 이제 여기 실을 제자 써가지고 이제 적재 이렇게 이런 것도 있겠습니다. 적재, 그래 실을 제 해가지고 그래 차나 선박 같은데 배 같은데 뭐 실을 때 적재. 그 다음에 또 이제 사자성어로 이런 것도 있다 합니다. 그래 흙도 쌓으면은 자꾸자꾸 많이 쌓으면은 적토, 그래서 이제 산을 이룬다. 이룰성, 매산, 그래 적토성산 이런 것도 있는데 사전 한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. 그래 흙도 많이 쌓이면 산을 이룬다. 즉 작은 것이나 적은 것도 쌓이면 크게 되거나 많아진다. 이렇게 이제 사전 뜻 나와 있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사흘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